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중등에 합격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말재주가 뛰어난 게 아니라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도 그 작년에 합격생 선생님들께서 말씀해주시는 영상 계속 돌려보고 도움이 너무 많이 됐어서 기영 선생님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먼저 대학병원을 다니다가 1월 31일자로 퇴사를 하고 본격적으로는 2월부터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1월에는 제대로 사실 강의 수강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그냥 강의 교육학 정도만 조금 따라가다가 이제 2월부터 본격적으로 진도 따라잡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기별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에서 6월부터 상반기에는 어떻게 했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선생님께서 1월부터 4월까지 이론 강의를 하시고 5, 6월에는 기출 분석으로 진행하시는 걸로 커리큘럼이 조금 변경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 기준으로 작년에는 1에서 6월까지 이론이랑 문제풀이반을 같이 진행을 했었어요. 이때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상반기 때는 이제 이론을 저는 약간 쓰면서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입으로 인출을 해야 한다, 그래야 내가 아는 거를 확인한다 이렇게 말씀은 하시긴 하는데 상반기는 사실 머리에 넣을 게 너무 많아서 입으로 인출이 정말 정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워낙에도 학부 때도 공부를 계속 쓰면서 하던 타입이었어서 그거를 굳이 바꾸진 않고 쓰면서 하되 되도록 외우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했고, 그거를 이제 스터디 선생님이랑 전화를 주고받으면서 그걸로 이제 인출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상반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론을 정말 탄탄하게 잡아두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상반기 때부터 저는 암기에 대한 그 부담감이 너무 커서 지나가다가 담배 피는 사람을 보면은 담배가 몸에 머리에 왜 안 좋았지? 심장이 왜 안 좋았지? 그렇게 하고 떠오르지 않으면 진짜 너무 불안하고 그걸 막 꿈을 꿀 정도로 진짜 부담감이 너무 심했어요. 근데 이때는 사실 암기가 완벽하게 되지 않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 내가 기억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거에 너무 우울해 하시지 말고 그냥 계속 계속 반복 반복하는 게 저는 좀 답이라고 생각하고, 암기가 완벽하지 않을 수 있음을 그냥 염두에 두시고 자연스럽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암기가 진짜 본격적으로 인출이 된다 싶은 거는 정말 9월, 10월 다가가서야 아, 이제 좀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많이 고생을 했었어서 그런 부분을 조금 마음을 편하게 가지셔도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공부 방법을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작년에는 저는 인강을 들으면서 강의가 아마 목요일, 토요일에 이렇게 인터넷 강의로 저는 수강을 했거든요. 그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토요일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론을 다 몰아서 수강을 하고 그거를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5분의 1씩을 쪼개서 그 부분을 분량을 나눠놨어요. 그리고 스터디 선생님이랑 같이 그 방법을 분량을 통일을 해서 낮 오전에는 이제 그 강의 한 5분의 1 분량을 공부를 하고 저녁에는 전화 스터디를 하면서 서로 이제 질문을 주고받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건강증진 모형에서 6가지 요소는 무엇인가요? 선생님이 물어보면 저는 그 6가지 요소를 대답해보는 식, 그거 구체적으로 이거 내용을 설명해 주세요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인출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고, 이제 이때도 인출은 완벽하게 사실은 안 되는데 그냥 선생님이 힌트를 좀 주시면은 키워드 정도는 같이 인출해보고 그러는 식으로 좀 보완을 해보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월부터 6월까지는 사실 정말 베이스를 쌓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모르는 내용을 암기는 안 되더라도 이해는 확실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교수님 카페에 질문 게시판에 제가 질문도 엄청 많이 <laughs> 올리고 그러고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질문하신 내용도 많이 찾아보면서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유튜브에도 찾아보고 그렇게 하면서 기전을 조금 완벽하게 이해하는데 초점을 많이 뒀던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는 이런 것도 사실은 찾아볼 시간이 없어서 정말 시간 싸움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상반기에는 이해를 토대로 완벽하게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출분석반은 올해는 좀 커리가 달라져서 5, 6월대로 진행되는 걸로 들었는데 그 기출분석 방법에 대해서도 저는 조금 궁금했던 게 많았어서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작년 기준으로 저는 토요일에 이론 수강했던 내용을 목요일에 기출분석반 문제를 통해서 점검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이 부분은 올해 커리큘럼이 달라지게 되니까 5, 6월에는 선생님들께서 그 이제 이론서 내용을 한번 회독하시고 기출 공부를 하게 되는 거라 더 좋은 커리큘럼이라고 저는 생각을 일단 했던 것 같아요. 이때는 교수님이 아마 암기노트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을 해주시게 됐던 것 같은데, 저는 문제를 인강으로 들었지만 다 풀어봤거든요. 그래서 풀어보는 것들을 이제 채점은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잘못된 것들을 다 짚고 넘어가고, 교수님께서 그 키워드로 주로 이렇게 틀 잡아서 인출을 같이 해주시는데 그걸 보면서 저도 좀 되새기고 또 암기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월에는 저는 그 03년도부터 22년도까지 평가원에 있는 기출문제집을 다 이제 분할해서 다 뽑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라서 이론서에다가 해당 부분에 다 붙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되게 시간 소요가 많이 돼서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저는 그 기출문제 원본을 꼭 보시기를 정말 추천드려요. 교수님 그 기출문제집 책을 저는 거의 끼고 살다시피 했거든요. 그래서 암기노트가, 교수님께서 만드신 암기노트가 기출문제의 변형이기도 하지만 스스로 기출문제를 보고 거기서 키워드를 뽑고 그거를 이제 빨간색 형광펜으로 이론서에 다 체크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키워드인지를 확인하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측하는 과정에서 진짜 많이 공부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그 만성신부전과 관련된 객관식 문제가 있었는데 뭐 선다로 적혈구 생성이 뭐 억제되어 빈혈이 초래된다 이런 문장이 있는 경우 저는 그 만성신부전, 빈혈 둘 다 키워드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스로 그 기출문제집 아래다가 빈혈이 만성신부전에서 빈혈을 유발하는 기전은 이런 식으로 문제를 바꿔서 내보면서 스스로 암기하고 공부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상반기에는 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완벽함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이해를 충분히 하기, 그리고 기출문제를 반드시 여러 번 읽어보시면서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키워드를 이해하고 예측해보기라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반기를 말씀드려보면은 하반기에는 모의고사가 시작되면서 불안감이 진짜 많이 높아졌던 시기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시기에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7, 8, 9월에는 영역별 모의고사를 교수님께서 진행을 해주시는데 이게 주차별로 범위를 다 짜주시거든요. 저는 그거를 이제 한 주에 그 범위를 3회독 하게끔 스터디 선생님이랑 범위를 짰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조금 엄청 힘든 과정이기도 했는데 3회독을 하니까 안 외워질래 안 외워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주의 모의고사 범위를 월화수에 1회독하게 해서 짜고, 그 다음에 목금에 1회독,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에 1회독 한 번 더 하게끔 이런 식으로 범위를 짰어요. 그래서 월화수에만 하루에 거의 100페이지씩을 봐야 돼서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여러 번 보니까 안 외워질 수가 없고 정말 고생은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에는 모의고사를 보면서 제가 그 문제도 이제 직접 다 답안지를 똑같은 거를 구매해서 다 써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채점 교환 스터디도 하면서 제 답이 틀렸는지도 점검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모고회독 추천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모고회독이 이제 저는 전주차 거를 그 다음 주에 다 풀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모고 문제가 총 지난주께 50문제다 하면은 월부터 금까지를 5분의 1로 나눠서 하루에 10문제씩이라도 그냥 다시 풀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냥 너무 아는 것들 이건 정확히 알고 있는 것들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넘기고 그냥 틀렸던 것들은 다이소에서 기와펜을 사다가 다 날아가거든요. 그걸로 한 번씩 더 풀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을 때 되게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모고는 잘라서 책에 붙이거나 하는 거는 시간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따로는 안 했고 그냥 원형 스티커로 책에 표시하는 정도로만 그렇게 표시를 해두고 모의고사에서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은 추가로 책에다 써놓는 정도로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스터디를 하나 더 추가로 했던 거를 제가 효과를 많이 봤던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또 기영 교수님의 그 주제별 암기노트 네모난 책으로 되게 효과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암기노트 스터디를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병태생리랑 약물, 법규 이 세 가지로만 이것도 스터디 선생님이랑 범위를 다 월부터 금까지 나눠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당 그 날짜에 맞는 범위를 랜덤으로 뭐 결핵의 병태생리는 뭐 COPD의 병태생리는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제깍제깍 튀어나오게끔 그렇게 랜덤 범위로 인출을 돌렸고, 법규도 시간 뭐 5분 동안 이제 그 해당하는 범위를 서로 다 물어볼 수 있도록 하면서 되게 체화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는 단권화는 따로 하진 않았고 11월쯤 돼서야 이제 그 모고를 반복적으로 회독하면서 틀렸던 것들을 그때 다 잘라 오려 붙이고 여러 번 틀린 것들은 계속 또 또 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11월 돼서야 A4 용지에 모고 틀린 것들 풀이랑 다시 한 번씩 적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또 암기 정말 안 되는 것들은 노트에 다 적어서 밴드 기영 교수님 밴드 문제랑 같이 정말 안 외워지는 것들은 체크해서 아이패드로 쳐놓고 빨리빨리 외우게끔 많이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하반기는 다시 말씀드리면은 모고 점수가 안 나올 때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 점수에 연연하실 필요가 정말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복습을 잘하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냥 보고 넘어가는 거는 정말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하반기는 반복이 정말 답인 것 같아요. 스터디든 밴드든 모의고사든 다양한 인출수단을 활용해서 안 외워지는 것을 체크하시고 넘어가시고 이 부분만 막판에는 공략하시면은 저는 그게 되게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기영 교수님께서 한 해 동안 그 커리큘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정말 합격하는데 당연히 따라갈 수 있는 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